안녕하세요. 양티비의 쭈니. <laughs> 자, 오늘 할, 할 것은 바로바로 자, 여기 아이클레이로 그 입질쟁이랑 백의귀를 만들어 볼 건데요. 백의귀는 승희가, 그리고 입질쟁이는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초록색이랑 검은색은 어디 쓰이는? 검은색은 모르겠고 승희가, 자, 그러면 저는 이 두 색만 쓰면 됩니다.
응, 고모, 어, 다 보여. 고모, 다 보여.
어, 다 보이지? 우와. <laughs> 자, 초록색. 초록색 하나.
이오빠.
엄청 말랑말랑하네요.
응, 빨강.
쭉.
응, 피키키, 빨강.
어, 빨강 필요해. 이만큼.
에?
저도 이만큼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록색도
너와세, 너와세, 어, 빠지, 어,
노란색. 노란색이 없는데.
응, 어,
승희가 여기 다 섞어버려가지고 노란색이 없는데. <laughs>
하, 하,
응?
응, 피키키,
자, 입질쟁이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가 제, 준비되었으니. 어. 자, 어?
뭐, 소리,
뭐라고?
뭐, 소리,
자, 첫 번째로 몸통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몸통이 너무 큰가?
그거, 그거,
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 아, 응, 응, 따빠, 어, 따빠, 어,
지금은 게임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안 잡아도 돼.
어, 했다, 했다, 따빠, 얼, 얼, 얼,
자, 이제 몸통을 완성하였습니다. 몸통.
자, 몸통이를 이렇게 동글, 동그랗게 만들고 이렇게 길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그 팔인가 다리인가 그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네. 아, 이거를 충분히 일단 떼주고 이만큼 길게 해줍니다.
No, 무서워.
자, 이렇게 길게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것을 반으로 자르고 이렇게 나눕니다. 하나는 이렇게 붙여질 거고 하나는
응,
이렇게 붙여집니다.
아까, 키,
자, 어. 여기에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붙이고 이렇게 하나 붙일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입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을 이걸로
응, 비키기, 비키기, 응, 비키기.
오, 백의귀.
아, 해세, 응, 해세, 무서워.
자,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음, 자, 그리고 좀 이상하네.
엄마, 비키기.
여기에다가 빨간색을 쫙쫙 펴가지고
엄마, 비키기, 비키기.
승희 여기 앉아야지. 승희, 승희. 자, 빨간색을 요렇게 어, 좀 더 날짝하게 해요. 승희 여기 앉아야지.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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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저희,
승희 뭐해? 자, 이렇게 모양이 비슷하게 만들어가지고 여기에 넣어서 이 작은 걸로 이렇게 펴줍니다. 나중에 다듬을 때는 뭐 큰 걸로 이렇게 그냥 큰 걸로 하면 돼요. 오, 초록색 모양이 이끌어주고 있어요. 입질쟁이 모양이. 제가 남자라서 좀 못 만드는 건지. 어. 자, 일단은 이렇게 안에 넣어줍니다. 남자라서 못 만들었는데. 보자.
빠방, 비키키,
일단은 이렇게 펴주었습니다.
비키키, 비키키, 응, 비키키,
어, 승희, 승희. 어, 맞아. 어, 이거 어디 갔어? 못 떨어졌는데?
응, 비키키, 응,
안 떨어졌어? 자, 이제 입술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술은 길게 납작하게 음, 이렇게 만들어줘.
어이케, 마,
안 보이네. 가운데
응, 까부,
뭐 하는 거야?
까부,
어이구야. 어우, 작아가지고 뭐. 입술을 일단은 이렇게. 어? 아이고야. 다 묻었네. <laughs> 오. 자, 이렇게. 너무 작아가지고 잘못 만들었어. 좀 모양이 이상해졌네. 다시. 아. <laughs> 너무 작은 것 같아요.
너무 작아서 보이지도 않고.
까보, 보자.
카봇은 왜?
응, 비키키, 빠, 응, 맞아, 응, 까보.
<laughs> 백의귀가 왜 카봇에서 나와?
까보, 까보, 아야. 비키키, 바고, 어, 아야. 어, 무서워, 어, 나와.
자,
비키키, 비키키,
만들기 어렵네요.
비키키, 무서워. 비키키 무서워. 비키키 무서워. 비키키 무서워. 엄마, 비키키, 키, 비키키, 키, 비키키, 키, 비키키, 키, 비키키, 키.
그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은 거 기분 탓인가요? 자, 이렇게 입술을
여보라, 나보자.
어, 코수염 같은데요, 뭔가. <laughs> 코수염 같은데.
아, 아야, 고와이, 하샤. 고와이, 어, 이, 오, 어, 피, 우쇼.
지금은 좀 이상해도 나중에 만들면 좀 괜찮아질 것 같아요. 네. 입질쟁이가 할배쟁이가 됐어요. <laughs> 입질쟁이가 코수염이 나가지고.
승이 계속 딴 데 들어가면 안 돼.
음, 아야, 음, 이요, 음,
참. 모든 집에 아기가 생기면 다 아기는 보스가 됩니다. <laughs> 집의 보스. 뭐 안 해주면 울고.
엄마, 비키키,
왜 이래? 아우 참. 아우. 백육이가 왜 그래?
비키키, 비키키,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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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다, 비키키, 어, 시비, 시소리, 시비, 소시, 고추코, 마그, 엄마가,
너무 말랑말랑한 아이클레이 싫어요 참. 음.
엄마기, 어, 엄마기, 엄마기, 엄마기,
자, 이제 이거를
엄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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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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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마가, 엄마가, 어, 엄마가, 엄마가, 응, 엄마가, 마지, 엄마가, 어, 엄마가, 엄마가, 어, 엄마기, 엄마가, 어, 공, 파, 엄마가, 어, 야,
이렇게. 잠시만. <laughs> 자, 이렇게. <laughs> 좀 못 만들. 아니야. 왜 계속 싸고 틀어?
엄마가,
한마가가 뭐야? <laughs>
응, 어, 엄마기, 엄마가, 어, 어, 응, 엄마기, 엄마가, 어, 엄마기, 엄마가, 어, 키키키, 응, 엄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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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라, 토토, 마셔.
보자. 열 개, 열 개 세 줄을 만들어가지고 눈인가, 어, 같은 그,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누나, 어라, 누나,
아니야.
아가, 야야, 어, 따게,
좀. 자, 이제 이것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나,
두 줄. 좀 길이가 다르게 잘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이거는 너무 작게 만들어가, 만들어야 돼가지고 이거는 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뒷부분에 입을 그만 좀 해. 한 방에 만들 거야?
아,
근데 왜 안 방에 보고 있어? 뒤에 입까지 만들기는 뭐 좀 그런데. <laughs> 음, 자, 일단은 그러면 다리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심,
팔인지.
조심하이, 조심하이, 조심하.
입을 다 먹고 있는 거.
어, 엄마가,
너무 큰가?
넌, 하, 엄마가, 엄마가, 엄마기, 어, 엄마가, 뭐, 엄마가, 엄마가, 음, 엄마기, 뭐, 보자, 엄마기, 음, 자, 음, 부르셔줘, 보다, 다, 엄마가,
아,
삐야,
왜?
어,
<laughs> 왜 그래? <laughs>
어, 그래, 어, 그래, 어, 그래, 어, 그래, 어, 그래, 어, 엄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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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사쿠쇼, 니사쿠쇼, 니사쿠쇼, 마비가 빠빠, 비, 응, 히비시소시 롤로
승희 가만히 있어. 망하잖아. 좀, 좀, 좀.
점, 점,
어우, 더 망했어.
이야, 하, 비야,
괜찮아.
저희 보고, 저희 보고, 저희 보고, 응, 어이, 어이,
자, 다리 여기에 안 보이네. 잠시만.
응, 응, 응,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부지, 엄마, 비기, 응, 응, 저, 찍어, 저꾸 찍어, 아랴, 어, 램, 아자, 램, 아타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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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자, 시어, 네, 어, 어, 어떡해, 네, 어, 뭐, 뭐기, 뭐, 뭐,
음, 좀 이상하네. 승희 여기 앉아. 자, 이렇게 이것을 여기에 어, 맞나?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리가 너무 큰가? 응, 하지마. <laughs>
응, 응, 귀여워, 키키,
자, 이렇게. 응.
아, 어떡해, 어, 아, 어, 어떡해, 맞아.
맞아.
응, 이끼끼, 빠, 초코, 아야, 응, 빠빠요, 어초코, 이끼끼, 응, 응, 따보, 사, 두샤보, 응, 응, 베개기, 베개기, 어,
이제 좀 입질쟁이 같나요? 입 모양이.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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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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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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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좋아, 다,
아니야! 입질쟁이가 형아를 좋아한다고.
응, 하, 좋아, 응, 다, 하, 좋아, 다, 엄마, 내가,
자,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내가, 어, 어, 응, 응, 이끼끼, 그, 이끼끼, 어떡해, 비끼끼, 어떡해, 비끼끼, 어, 보샤기, 너를,
너무 두껍게 만들었나? 이번에는 입이 너무 크네요. <laughs> 입이 너무 크네. <laughs>
응, 어떡해, 응, 어떡해, 응, 엄마, 서, 저, 어, 비끼끼, 어,
이렇게 입질쟁이. 입질쟁이 같나요, 이게?
음, 뒤에도 꼭 입을 만들어야 되나요?
어서, 어서. 응, 백이기, 이고기,
힘드네. <laughs> 크게 만드는 것도 아니고 작게 만들려니까
딱에만, 어, 어떻게.
이렇게만 할까요?
가가가가가가가가가!
자, 오늘은 이렇게 어, 여기 입지쟁이요. 어. 자, 어, 뭐야? 자, 여기 보면 입지쟁이, 입지쟁이랑 여기 입지쟁이랑 여기 입지쟁이.
뭐야?
자, 저 입지쟁이랑 승희가 만든 백의기 비슷하나요?
비셔, 비셔.
자, 오늘은 이렇게 아이클레이로 입지쟁이랑 백의기를 만들어봤는데요. 어때요? 재밌었나요? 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아용.
안녕!